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Coloso에서 얼굴 집중 일러스트 강의를 진행하게 된 일러스트레이터 그리미야입니다. Coloso에서 좋은 기회를 주셔서 그림 강의를 열게 되었는데요. 제가 준비한 강의는 미형의 얼굴을 만드는 1픽셀의 차이 남녀 인물 실전 참고서입니다. 말 그대로 1픽셀만으로 달라지는 얼굴을 어떻게 하면 예쁘게 잘 그릴 수 있는지를 담고 있는 강의이고요. 남자 캐릭터, 여자 캐릭터 모두 실전 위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강의명에서 볼 수 있듯이 이 강의는 실습 비중을 엄청 높인 강의입니다. 왜 이렇게 구성을 했냐면요. 제가 만약 제 강의를 듣는다고 한다면 어떤 걸 배우고 싶을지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평소에 머리카락 그리는 법이라든가 얼굴을 묘사하는 법이라든가 이런 걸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셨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위주로 강의를 진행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고 두상과 흉상 위주의 강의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다른 사람들 그림을 볼 때 어떤 부분들이 궁금했었는지 생각을 해봤는데요. 눈으로만 봐서는 알 수 없는 부분들, 그러니까 결과보다는 과정 쪽이 궁금했었습니다. 특히 면을 풀어서 채색하는 방식의 반실사 그림들은 채색 과정을 유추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실제 작업 과정이 궁금했던 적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 작업물도 과정이 궁금하실 것 같았어요. 그래서 실제로 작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결과물을 어떻게 만들어가고 있는지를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에서는 실제로 작업을 하는 분량이 많기 때문에 실전에서 제가 사용하는 노하우나 요령 같은 것들을 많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실전 강의 이전에는 이론들도 다루고 있는데요. 이론을 다루는 이유는 실전 강의를 좀 더 잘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론을 어떻게 이해하고 사용하는지를 쉽게 보여드리고자 준비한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는 자료들을 바탕으로 제 설명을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예를 들어서 저는 명암을 4단계로 구분해서 채색합니다. 하이라이트, 밝은 부분, 가장 어두운 부분, 어두운 부분으로 나눕니다. 이렇게 말로 설명을 들었을 때는 아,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런 설명이 드러나는 결과가 각각 다를 수가 있습니다. 똑같이 하이라이트, 밝은 부분, 가장 어두운 부분, 어두운 부분을 그려주고 있지만 면을 어떻게 풀었는지 하이라이트를 어떻게 묘사했는지에 따라서 인상이 전혀 다른 결과물이 나올 수 있는 거죠. 제가 실제로 채색을 하는 방식은 두 번째와 세 번째 사이에 가깝고요. 실제로 채색을 할 때도 이렇게 블랙을 바탕으로 깔고 밑색을 깔아준 다음 그래서 밝은 영역을 찾아주고 하이라이트를 찍어주는, 그리고 반사광을 살짝 넣어주는 이런 식의 작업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원리 자체를 설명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원리가 어떻게 표현되었는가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경계 부분을 얼마나 풀어줬는가, 명도 대비를 얼마나 주었는가, 빛 받는 면이 얼마나 넓은지, 그리고 하이라이트는 또 얼마나 작게 표현을 했는지, 실전 강의 중에서도 몇 번 강조하는 부분이지만 얼마나 표현해 주었냐 하는 이 정도가 아주 작은 차이만으로도 그림의 인상을 다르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잘 관찰해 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원리 자체를 공유하지 않고 보여지는 결과만 제공드리면 이런 구의 모습이 어떤 기준으로 그려진 건지 이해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하이라이트, 밝은 부분, 가장 어두운 부분, 어두운 부분 이렇게 구분해서 그린다는 원리를 먼저 설명을 드리고 이런 결과까지 이끌어내는 걸 보여드리는 게 강의의 전체적인 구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론 강의를 통해 제가 어떤 원리로 그림을 그리는지 설명드리면서 실전 강의를 통해 그 원리를 어느 정도로 표현해주고 있는지를 보여드리는 강의 구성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강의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클립 스튜디오를 간단하게 살펴볼 건데요. 제 키 세팅에 대한 설명을 메인으로 이 강의 진행이 됩니다. 키 세팅 설명을 왜 드리냐면요. 이렇게 단축키를 설정해서 쓰세요 라기보다는 정말 다양한 방식으로 작업 효율을 높여주는 단축키들이 존재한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단축키로 지정해 놓은 기능들 중에 클리핑 기능 같이 실제 작업에 유용하게 쓰이는 기능들도 있어서 그런 기능을 소개시켜 드릴 겸 튜토리얼 강의로 준비를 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작업마다 다양한 기능을 복잡하게 사용하는 건 아니고요. 실제 작업에서는 드로잉과 레이어 관리에 필요한 단축키들을 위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단축키 관련 설명을 넘기고 실전 강의를 보시게 되시면 실제 작업 중에 제가 단축키를 사용했을 때 순간적으로 이게 어떻게 진행이 된 건지 이해하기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쓸 때마다 레이어를 만들어주고요, 합쳐주고요 하는 식으로 설명을 드리기도 하고 몇 가지 기능들을 비슷한 상황에 반복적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실전 작업을 보시다 보면 제 단축키 사용에 자연스럽게 익숙해지실 거라 생각하긴 합니다. 그래서 키 세팅 강의는 필수는 아니지만 우선 저는 꼭 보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클리핑 기능이나 아니면 레이어 투명 픽셀 잠금 같은 기능은 제가 초반에 그림을 그릴 때 이제 존재하는지도 알지 못했었기 때문에 드로잉에 정말 많이 사용하는 기능인데도 이런 기능이 있는 줄도 모르던 때가 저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초반에 키 세팅에 대한 설명을 드리면서 제가 유용하다고 생각하는 기능들을 위주로 어떻게 실전에서 사용하는지까지도 같이 알려드리면서 클립 스튜디오 사용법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후에는 3강 작업 튜토리얼입니다. 여기서는 기초 이론을 설명드리고 있고요. 제가 이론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를 간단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투시와 빛 표현, 채색법 등 작업이 필수적이지만 얼마나 알고 있어야 하는지 스스로 정하기는 어려운 이론들을 제 작업 방식을 기준으로 어떻게 이해하고 사용하고 있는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얼굴 파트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얼굴 이론 파트에서는 얼굴에 대한 내용을 전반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얼굴을 어떻게 그리는지, 어떤 부분을 신경 써야 하는지, 두상을 스케치부터 완성까지 단계별로 보면서 어떤 이해를 바탕으로 작업을 하고 있는지를 보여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실전 파트에 들어가게 됐는데요. 실전 파트에 들어가기 이전에 제가 얼굴을 그리는 과정을 순서대로 정리한 튜토리얼 실습이 있습니다. 작업이 단계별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순차적으로 정리해 두었고요. 실전에서는 정말로 실전에서 작업하듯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설명을 하면서 스케치부터 완성까지 빠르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설명이 부족한 부분들은 실전 강의 보충 자료라는 것을 통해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얼굴 심화에서는 뒷모습과 이렇게 얼굴을 심화로 그려보면서 벌린 입이나 감은 눈까지 같이 그려보면서 두상을 이해하는데 필요한 내용들을 좀 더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려놓은 벌린 입과 감은 눈을 사용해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보는 작업까지 해볼 겁니다. 이후 흉상 파트도 얼굴 파트와 비슷한 과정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만 얼굴 파트보다 내용과 자료가 좀 더 많다는 특징이 있고요. 근육, 손, 옷주름 같이 흉상 작업에 필요한 내용들을 위주로 모아두었습니다. 상체 이론에서는 다루는 내용들이 더 다양하고 깊어집니다. 그래서 점점 어려워지고 복잡해지는 그림 공부를 어떤 식으로 어떤 방향으로 해 나가야 하는지 상체 이론 강의에서 같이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체 이론 강의를 통해서 공부하는 방법을 찾아가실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얼굴 이론과 실전 강의를 통해 관찰력과 묘사력을 높인 만큼 상체 이론에 와서는 좀 더 내용을 깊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강의를 조금 더 자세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후 내용들을 모두 보신 후에 얼굴 이론 자료들을 또 다시 보시면 높아진 이해력과 관찰력만큼 이전보다 좀 더 깊게 얼굴 이론 강의도 이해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흉상 실전은 마찬가지로 다양한 사례를 통해서 흉상 그리는 방법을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작업을 할 때 주의할 점이나 나름의 팁도 실전 작업을 통해 설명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인 일러스트 두 장을 그려볼 건데요. 먼저 2인 일러스트를 어떻게 구상하고 계획했는지를 설명드리면서 2인 일러스트를 스케치부터 완성까지 쭉 작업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작업을 하면서 2인 일러스트를 그릴 때 레이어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말씀드리면서 작업을 할 거고요. 이렇게 2인 일러스트까지 모두 진행을 하면 짧은 인사와 응원의 말씀을 드리면서 강의를 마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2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